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사랑도 아니하며 사랑은 물에 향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. 기뻐하네, 사랑은 모든 것 감싸 주고 바라고, 믿고 참만 내며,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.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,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예수님의 사랑입니다. 아멘.